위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무엇이냐. 새끼부터 잘라요? 엄지부터 잘라요? 새끼가 나, 엄지가 나? 어? 엄지로 해보지 뭐. 하긴 뭐 어차피 다 잘라버릴 건데 아무렴 어때요. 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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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사장, 나 청년회장이야. 장사장 정신적지도. 아, 정말 이러게요? 아니, 그냥 새바닥부터 잘라버리는 게 어때요? 아, 시끄러우니까 집중이 잘 안 되네. 처음부터 너무 흉악스럽잖아요. 왜? 바빠서 그래요? 오늘 더블 뛰어? 장사장! 돈 갚으면 될 거 아니요. 나 종손인 거 알잖여. 종손이 어떻게, 아니, 고향을 떠. 가만히 있어봐. 전 귀찮게 저기 하면 아예 그냥 손목을 잘라볼까? 그래도 되나? 장 사장! 제가 지금 누구 때문에 이렇게 똥똥거리고 다니는데. 근데 이 발목이 안 나요? 이게 손이 하나 없어봤자 팔 한 짝이 저기 하지만은 발은 이거 없으면 목발을 짚어하니까 손발이 다 저기 하잖여. <laughs> 그래요? 그럼 발목을 그래야. 그래요? 사장님! 집하고 땅하고 다 내려오면 이제 어딜 가요? 속으로 노래라도 부르면 좀 덜할게요. 예. 왜 저기 누구냐? 옛날 정보부 누구는 아예 갈아가지고 양기장에 뿌렸다잖아요. 아, 그거에 비하면 얼마나 인간적이에요. 그러게 왜 약속을 안 지켜서 사람 무지개 만들고 그래. 사장님, 장 사장, 내가 졌네. 내가 졌어.